면역력 쑥쑥 높이는 식재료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불로장생의 꿈을 실현해준다는 전설의 명약 불로초? 꿈틀꿈틀 고단백 식품인 식용곤충? 미래 식량자원으로 떠오르는 오늘의 식재료는?
이것 좀 먹어볼래?
유익한 단백질이 듬뿍 면역력을 쑥쑥 높여주는 미래 슈퍼푸드 굼벵이를 소개합니다. 미래 슈퍼푸드를 찾아 한 농가를 찾은 제작진.
사장님, 혹시 여기 슈퍼푸드가 있다고 하는데 여기 맞나요?
네, 여기 맞습니다.
어디 있어요?
이 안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정체불명의 상자로 가득한 내부, 음식은 보이지 않고 상자 안에는 흙만 가득 담겨있는 모습인데요. 그런데 갑자기 요동치는 흙! 도대체 안에 뭐가 있는 걸까요? 한 손 가득 흙을 퍼내니 하얀 속살을 드러내며 꿈틀꿈틀거리는 오늘의 주인공!
흰점박이 꽃무지 유충이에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굼벵이.
딱정벌레목 꽃무지과에 속하는 곤충인 꽃무지의 유충으로 흔히 굼벵이라고 불리는데요. 단백질과 불포화 지방산을 다량 함유하고 있으며 동의보감에는 나쁜 피인 악혈과 피가 뭉치는 어혈, 저리는 증세인 비기를 치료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소 일 킬로그램 생산하는데 사료가 십 킬로그램 이상 소모가 됩니다. 하지만 굼벵이 일 킬로그램 생산하는 데는 사료가 일 킬로그램 정도밖에 소모가 되지 않아요.
굼벵이는 유엔 국제식량농업기구에서 뽑은 미래식량 문제 해결사로 단백질은 소고기의 세 배 이상, 칼륨은 고등어의 다섯 배 이상, 마그네슘은 시금치의 네 배 이상 함유하고 있는 슈퍼푸드라고 합니다. 이곳에서는 굼벵이를 건강하게 키우기 위해 특별한 톱밥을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굼벵이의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의 환경을 차지하고 있는 거는 발효 톱밥이에요. 발효 톱밥이 굼벵이의 먹이원이고 영양성분도 이제 많이 들어있는 발효 톱밥을 이용을 해야지 굼벵이 사육에 상당히 도움을 줄 수 있어요.
굼벵이의 먹이인 톱밥을 만든다는 한 업체를 찾았습니다. 창고 가득 쌓인 톱밥이 알맞은 온도에서 발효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오 주 삼십오 일 동안 발효를 합니다. 그 중에서 이 주 동안은 육십오 도 이상 고온으로 살균을 하기 때문에요. 해충이나 잡균들로부터 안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한 곤충 사료로 공급될 수 있는 거죠.
잘 발효되고 관리된 사료를 먹여야 중금속의 오염을 막고 영양가 높은 굼벵이를 길러낼 수 있다고 합니다. 튼실하게 자란 굼벵이를 식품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건조 가공 후 한 번 볶아줘야 하는데요. 그 이유는 뭘까요?
굼벵이의 특유의 어떤 그런 맛이나 향을 휘발성으로 날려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어, 제품에 있어서 맛을 더 훨씬 더 좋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영양가를 높이기 위해 특별한 재료가 등장하는데요.
아, 이거는 홍삼입니다.
홍삼이요?
네, 네. 우리 지역이 또한 금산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금산에 있는 홍삼을 활용해서 연년도 더 높이고 맛도 더 좋게 하기 위해서 항상 저희는 넣습니다.
사포닌이 풍부한 홍삼과 고단백의 굼벵이, 마지막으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와송까지 세 가지 재료의 유효 성분을 추출하여 배합 및 살균, 포장 과정을 거치면 맛과 건강을 채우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젤리 스틱과 진액이 완성됩니다. 협업 농가들과 함께 제품에 대한 의견을 나누고 더 좋은 제품 개발을 위해 힘쓰고 있다고 하는데요.
액기스라고 그래서 쓰고 조금 한약 느낌 날 줄 알았는데 되게 달달하고 목 넘김이 상당히 좋은데요?
굼벵이를 같이 추출해서 부드러운 맛도 내지만요, 약재와 과일 농축액을 첨가해서 더 건강한 맛을 냅니다. 아, 예, 저희가 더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맛있어야지 더 많이 찾게 되고 그래서 더욱 건강해진다고 생각합니다. 곤충식품 쪽에서 최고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면역체계가 약해지기 쉬운 환절기, 충분한 수면과 운동, 그리고 영양만점 식품으로 건강 지키시길 바랍니다.